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어디냐면요, 어, 솔림농원 비닐하우스 텃밭 미니밤 단호박 이 심어져 있는 곳이고요. 자, 위에 이렇게 딱 보면은요, 천장에는 몇 개 안 달렸어요. 자, 왜냐면은 옆에, 아, 옆에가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 가지고요, 어, 호박이, 어, 위에서는 줄기만 뻗었고 호박이 착과가 덜 됐습니다. 자, 만약에 오늘 이거를 딱 따면은 위에서 겨순이 또 막 자라기 시작하면서 또 호박이 위에서 미친 듯이 아마 달릴 겁니다. 아, 사실은 제가, 아, 이 단호박을요 포기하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아, 흰가루, 호박, 박과식물, 특히 호박은요 흰가루에 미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이파리를 쫙 다 땄, 땄었는데요, 이렇게 겨순이 나오고 다시 이파리를 또 한번 덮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호박도 따고, 그러니까 이제 호박 따는 시기 언제 따는지 그것도 자, 잠깐 보여드리고, 또 단호박, 단호박을 어떻게 한번 보관하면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먹을 수 있는지, 예, 단호박 보관법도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단호박 같은 거요, 보관 잘못하면은 금방 썩어서 버리거든요. 자, 근데 보관을 잘 하고 살살 다뤄서 슬슬 만져주고 다듬어주고, 자, 보관을 잘하면은요 육 개월에서 일 년이 지나도 아주 썩지도 않고 아주 그냥 깨끗한 상태로 먹을 수 있습니다. 자, 그 전에 호박 달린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요, 어, 전문가들은 미니밤 단호박을 하나 심어서 뭐 원줄기 하나만 키우시는 분도 있고, 또 어미순을 적심해서 아들순을 두 개만 키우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근데 아, 지난해에도 저희가 이렇게 미니밤 단호박을 재배를 해보았고 작년에도 해보았는데요, 호박은 자라는 게 세력이 어마어마하게 왕성을 하고, 저희가 어, 다른 사람들처럼 호박을 따서 상품을 만들어서 파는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요, 어미순을 적심을 하고 아들순은 뭐 어떤 거는 두 개, 어떤 거는 세 개, 여기는 뭐 네 개, 많게는 다섯 개, 그렇게 한꺼번에 키웠습니다. 자, 이유는 호박은 뿌리가 너무 좋고 또 왕성하게 자라기 때문에요, 아들순을 적심을, 아니 엄마순을 적심을 하고 아들순, 진짜 건강한 아, 순들은요 다 올렸습니다. 자, 두 개를 올렸든, 아들순을 두 개를 남겼든 세 개를 남겼든 네 개를 남겼든요, 거의 자라는 속도는 약간 차이는 있겠지만 터널로 다 벌써 덮어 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봐. 야, 옆에요, 미친 듯이 달려 있고요. 자, 저기 전문가들 뭐 호박을 따서 판매하시는 분들은 여섯 개 정도를 거의 판매를 하고요. 따서 상품을 만들어서. 그리고 많게 하시는 분들은 여덟 개까지 하는데요. 저 이렇게 심으, 심잖아요. 측면에다가 터널 재배를 하면은 어 제가 기록을 세운 거는 한 삼십 몇 개인가? 사십 개인가? 여보?
삼십여 개?
어, 거의 사십 개 가까이 딴 것 같아요, 하나에.
한 주?
자, 이렇게 하면은요, 가을까지 따서 드실 수가 있는데, 최고 문제가 뭐냐면은 흰가루. 흰가루가 문제인데, 제가 얼마 전에 락스를 뿌렸잖아요. 락스를 뿌렸는데 이파리에 호박도 마찬가지예요. 락스가 묻어있던 자리, 자리에는 얼룩덜룩하게 흉터만 있고, 락스가 묻었던 자리에는요, 곰팡이가 흰가루 포자가 생기지를 않았습니다. 아, 그래서 내년에는 올해 호박, 올해까지만 이렇게 하고 그냥 아우 흰가루 지겨워갖고 안 해야지 그랬다가 희망이 다시 생겼습니다. 또 무슨 말을 하려고 했는데, 아, 그러게 내가 생각 좀 하고 영상을 찍어야 돼. 생각을 안 하고 해서 이렇게 버벅대고 말이 자, 자꾸 반복되는 거 죄송하고요. 자, 이렇게 호박이 미친 듯이 달려 있습니다. 야, 진짜 호박 하나에 어, 상품을 만들어서 파는 전문가들보다 제가 봤을 때는 수확량이 거의 한 두 배에서 한 많게까지는 세 배 이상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호박이 이렇게 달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요게 코르크입니다. 코르크. 자, 코르크화가 이렇게 하얗게 끼는데요. 아, 일반 노지에서는 햇빛을 잘 보고 막 그러면은요, 코르크화가 여기까지만 한 오십 퍼센트, 그리고 한참 조금 쉬었다가 한 일주일 정도 쉬었, 뭐, 하여튼 어느 정도 쉬-, 동물도 쉬었다가 쫙 코르크화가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그때 백 퍼센트 됐을 때 따시면 되는 거고요. 거의 한 절반에서 절반 조금 올라가도 따도 지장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하우스에서는 어, 저도 전문가가 아니라 잘 모르겠는데 코르크화가 제대로 확 생기지를 않아요. 이게 햇빛을 덜 봐서 그런 건지, 아니면 하우스 아니라 온도가 뜨거워서 그런 건지, 아니면 수분, 수분이 많아서 그런 건지 저희가 뭐 정확하게 원인은 모르겠는데, 특히 비닐하우스에서는 이 코르크화가 덜 생기는 것 같아요. 아니, 확실히 덜 생깁니다. 근데 딸 시기는 다 지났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첫 수확을 하기로 하고요. 자, 호박을 이제 언제 따느냐 그러면은요, 아, 뭐라 뭐라 해야지 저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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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보면은 아직 애들이잖아요. 그러면 호박도 파랗고 여기 줄무늬도 녹색입니다. 녹색. 그죠? 뭐? 녹색인데 이제 호박이 익어가면서 여물어 가면서 색깔이 이 진녹색에서 이렇게 흐연색으로다가 바뀝니다. 그리고 코르크도 생기고 이게 딱딱해져요. 근데 대체 요 뭐 여기 줄무늬를 보는 거 뭐 그런 거 아니면 뭐 눌러보거나 뭐 그런 거 필요 없이 이 코르크화가 거의 절반 정도 이상 왔다 그러면요 따시면 되고요. 이제 이걸 갖다가 설이 올 때까지 늦게 계속 따서 먹고 싶다 하면은요, 흰가루병의 방제를 이제 충실히 해야 돼요. 근데 제가 아까 좀 전에도 그랬잖아요. 락스 하나만으로도 흰가루는 거의 다 잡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지금은 꽃이 별로 없어요. 어, 가끔가다 이렇게 숫꽃 하나가 폈는데 암꽃이 별로 없어요. 왜 그러냐면 호박이 너무 많이 달렸기 때문에 이제 겹순에서 호박이 겹순도 잘 안 뻗어나가고 착과가 안 되는데, 얘를 오늘 쫙 따주잖아요. 그러면 꽃이 많이 핍니다. 만약에 여보 여기 여기 있다 암꽃, 여기가 이제 암꽃이 여기 피기 시작하는데요. 지금같처럼 뜨거울 때는요 나방약을 무조건 주셔야 됩니다. 나방약 안 주시면은 호박이 여기다가 과실파리라고 그러나? 그게요 알을 깝니다.
굴파리?
알을 까가지고 호박이 자라서 커지잖아요.
굴파리? 굴파리야? 과실파리야?
이렇게 호박이 커져요. 그러면 야, 잘 익었어, 맛있게 생겼어. 그리고 딱 자르면요 거기에서 이제 부화 같아가지고 부대기 같은 게 막 이십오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포톡포톡 뜁니다. 그래서 무서워서 못 먹어요. 우리 여보 같은 경우는 에이씨 그랬는데 새댁, 좀 젊은 새댁 같은 경우는요 뒤로 그냥 벌렁 자빠져가지고 뇌출혈 위험도 있...
나 그냥 파내고 먹어. 나는.
아, 난 안 먹어. 자, 그러니까요, 아, 여름에 뜨거울 때는 과실파리가 꽃 속 안에다가 알을 까지 못하게 나방약이나 과실파리약 그런 거를 주는 게 좋습니다.
난 먹어.
자, 그리고 이제 수확을 해서 또 어떻게 보관을 하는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호박 따라고. 호박 따라고.
아, 덥고 졸려.
빨리 따라고.
아,
아 진짜.
아, 아우, 아우, 더워.
왜 이런디야. 뭐가 더워. 여기 터널인데.
아우, 더워.
시원하구먼.
아우, 아우, 아우.
아 빨리 따. 미끼 안 남는데 뭘 누워있어.
자, 호박을, 아, 지금 따고 있는데요. 자, 호박을 딸 때 보관을 잘 하려면 호박을 딸 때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 여기 가위 갖다가 여기 그냥 딱 거의 한 바짝 자르다시피 하고요. 자, 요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호박은 껍데기, 그 다음에 누렇게 익은 살, 그 다음에 섬유질, 섬유질이 엄청납니다. 자, 섬유질과 씨앗이 섞여 있습니다. 자, 호박을 따서 만약에 야 받아 그러고 딱 던졌어요. 근데 쫙 받으면 괜찮은데 땅에 떨어졌어. 호박에 충격이 가잖아요. 그러면 섬유질이 다 끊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호박에서 열이 나겠죠.
낫나?
뭘로?
자, 일단 호박을 딸 때 충격을 주지 말고 애기 다루듯이 호박을 탁 땄다가 이런 구름에 둘 때도 살짝 놔야 섬유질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아, 자기 호박, 아, 어?
어, 삼천 원. 어, 삼천 원.
이천 원?
육천 원.
얘, 얘는 이천오백 원.
아니요. 삼천 원? 이천오백 원. 아니요. 얘도 삼천 원 하게 돼. 쬐끄만 게 이천오백 원이라는데?
아, 이천 원?
이천오백 원.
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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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오, 삼천 원.
야, 이거 계단 가격 계산하면, 오.
야, 오, 계단 가격 그냥 오 했는데, 이거, 여기 다 따서 모으면, 에이씨, 그래요.
계단 가격 비싸게 받으면은 그래도 되지, 되지, 돈.
그치? 야, 어, 자, 따져봐. 얼마?
이거?
응.
삼천 원.
얘는,
나봐.
얼마?
삼천 원.
삼천 원?
삼천오백 원.
삼천, 이거 삼천오백 원?
응.
오, 돈 되는데.
비싸.
오, 얼마요?
삼천 원. 아우, 삼천오백 원.
오, 저, 삼천오백 원. 자, 얘는 딱, 어.
걔 따야 돼.
얘까지만 따자.
저 왜 안 익었겠다.
이천 원.
그렇지. 걔 이천 원.
자, 지금 이제 호박을 다 따왔습니다. 자, 근데, 아, 저희가 수확량이 되게 많, 이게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심은 개수에 비해서는요, 지금 일 차 수확이라 개수는 되게 많은 겁니다. 왜냐면은 이게 한 칠십 개, 응. 맞나? 그지?
칠십 주.
어, 거의 한 칠십 개를 심어서, 원래는 여섯 개를 심으면 육, 칠, 사십이, 사백이십 개를 따야 되는데요. 자, 지금 안 딴 거, 안 딴 것만 해도 한 이백 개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그렇지.
그죠? 어, 이백 개 정도는 될 것 같고, 봐봐, 이렇게 한번 싹 보여줘봐, 저기를. 자, 어, 이백 개 정도는 안 딴 것 같고요.
이백 개?
자, 지금요, 수, 수박이래. 호박을 한번 따냈기 때문에, 이제, 곁순도 어마어마하게 짝짝짝짝 뻗어나갈 거고, 또 호박이 더 많이 달리고, 더 커지고, 그럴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어, 호박은 따면은, 어, 뭐야, 섬유질도 있고, 또 여기 빈 공간이 있어서 열이 많이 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관을 할 때는 햇빛이 아니라, 냉장고가 아니라, 이렇게 실온 있잖아요. 실온.
그늘.
실온, 그늘, 그늘지고 실온에 바람이 최대한 많이 통하는 곳. 그러니까 신발장, 뭐 아니면 아파트에 사시는 분은 뭐 실외기실 문 열어놓는데, 베란다 문 열어놓고, 아니요, 베란다에다 놓고 문을 닫아놓잖아.
알아서 해, 그건.
뜨겁잖아.
아, 닫으면 안 되지.
그럼요, 호박 확 죽어버립니다. 바람이 계속 불어야 돼요. 이 속 안에서 열이 계속, 이 호박에서 열이 발생을 하는데, 베란다에다가 보관한다고 문을 딱 닫아 놓잖아요.
서늘해야지.
그러면 베란다에 온도도 올라가고 바람도 안 통하고 그러면요, 호박 금방 폭삭 주저앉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놨는데요. 일 단, 이 단을 놨고, 일단 파레트라 밑에서도 바람도 통하고 위에서도 통하고 아주 좋은 환경입니다. 그늘도 졌지, 바람 불면 바람도 잘 불지. 아, 선풍기를 갖다 놨는데 선풍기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선풍기도 틀어주지. 그러면요, 호박이 아주 진짜 썩지도 않고 열이 발생할 틈이 없어요.
에이.
열 나무는 바, 바람이 불어서 식기. 그런데요, 이 호박을 일 단, 이 단, 만약에 삼 단까지 쌌어요. 그러면 좀 안 좋아요. 왜냐면 가운데 낀 애가 바람이 잘 안 통하고 또 열이 발생하면 식혀있어야 되는데 덜 식어가지고, 제, 제일 좋은 방법은 아래 위 바람이 통하면서 일 단으로 싸는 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이 단 바람이 통하고 위에도 통하고. 자, 근데 삼 단까지는 별로 추천을 안 하고요. 자, 이렇게 최대한 그늘지고 바람 불고 어? 시원하고 그런 곳에 보관을 하잖아요. 한 이 주 정도, 최하 이 주 정도는 지나야 이제
달지.
어?
달지.
뭐?
달어.
달지. 어. 이런 환경에서 최소한 열흘에서 이 주 정도를 보관했다가 쪄 드셔야 아주 달고 맛있습니다.
후숙.
자, 어, 이런 단호박을요, 바로 따가지고 쪄먹으면 맛이 없어요.
금방 딴 건 안 달어.
자, 이렇게 호박 따는 시기 방법도 보관하는 방법을 또 보여드렸고요. 아, 올 가을 때까지
어휴.
여기에서 한 천 개 정도가 목표인데 지금 정확히 삼백 개 땄습니다. 삼백 개.
삼백 개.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줄. 자, 여기는 아닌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줄이야.
열 줄.
맞아, 그거.
어, 열 줄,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밑에 깔린 게 스무 개. 그리고 이 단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단이니까요. 딱 씌워보니까 한 삼백 개. 어, 딱 삼백 개 정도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이 호박을요, 조금이라도 맛있게 하기 위해서 열을 거의 한 이 주 됐나봐요. 거의 물을 안 줬습니다. 어, 영양 공급도 안 해주고 물도 안 주고. 호박은요, 물이 많이 들어가면 작년에 제가 실패를 본 게 많이 달리고 위에 쭉쭉 자라라고요. 물을 뒤에다 영양제 뒤에다 줘가지고요, 호박이 맛이 없어서 못 팔았었어요. 근데 올해는 양이 없어서 못, 파, 못 팔고요.
맞아. 아까워.
호박을 한 열흘 넘게 물을 안 줘가지고 지금 얘네들이 영양분이 아마 딸릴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만든 퇴비차, 뭐 비료물 그런 걸로 해갖고 관수를 해서 뒤에다 한번 또 줄 겁니다. 자, 그러면 또 탄력을 받아서 위로 짝짝짝짝 겹순 나오고 호박 달리고 꽃 피고, 그러면 꽃 피면 알 못 가게 나방약이나 뭐 그게 뭐라 뭐라 그랬죠, 뭐 과실파리, 어, 그런 약을 한번 싹 한번 살포를 하면은요.
응? 과실파리.
그리고 중간중간 상황을 봐가면서, 아, 이파리를 쪄지, 쪄지면 미관상에만 좋은 거 몇 개 더 있어?
이 이파리, 이파리 좀 떼줘야 되겠다. 아니야.
곰팡이 포자가 퍼지지. 근데 락스물을 갖다 한번 싹 뿌리면요, 가을 때까지 흰가루를 구경을 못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떼어줘야 돼. 보기 안 좋으니까 떼어줘야 될 것 같아.
아니, 농사를 보기 좋으라고 만져?
병난 것 같잖여.
병난 게 아니라 얘네들은 자기 명을 다 한 거요.
그니까.
자, 아, 저희 햄버거 먹으러 가야 돼요. 아, 배고파 죽겠어. 여보, 우리 햄버거 빵 사러 가자. 햄버거, 콜라.
자기가 들어가 사와. 자기가 들어가 사와. 나만 시켜 먹지 말고 맨날. 응? 알았지? 약속?